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팔 일 국회 환경노동위원회 전체회의. 더불어민주당은 노조법, 일명 노란봉투법을 단독 처리했습니다. 국민의힘은 표결에 불참했고 이 법은 곧바로 법사위를 거쳐 팔월 사일 본회의에 상정될 예정입니다. 이 법안의 핵심은 이렇습니다. 첫째, 원청 사용자에게 하청 노동자의 교섭 책임을 묻습니다. 둘째, 불법 파업에 대한 손해배상 청구를 원칙적으로 제한합니다. 셋째, 법 시행 이전의 손해에도 이 조항을 소급 적용합니다. 문제는 이 법이 단순히 노동자의 권익을 보호하는 선에서 그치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재명 정부는 이 법을 통해 노동 존중을 구현하겠다고 하지만 산업 현장의 현실은 다릅니다. 조선, 자동차, 건설 등 대한민국 제조업을 떠받치는 산업은 수백 개의 협력업체가 얽혀 움직이는 복잡한 생태계입니다. 예를 들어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은 일 차 협력업체만 이천사백여 곳, 현대기아차는 일 차만 삼백칠십여 곳, 이, 삼 차를 포함하면 오천여 곳에 이릅니다. 삼성전자는 이천오백여 개 협력업체와 거래 중입니다. 이들이 다 노조를 만들고 파업에 들어가면 원청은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내내 교섭만 하다 끝날 판이죠. 공장 가동은 멈추고 납기 지연에 따른 천문학적 손실은 쌓여갑니다. 납기 지연으로 손실이 커지면 회사로선 노동자들의 손을 들어줄 수밖에 없습니다. 어느 회사가 그렇게 양보하면 다른 노조들도 우리도 달라며 요구할 테고 그것이 일상이 됩니다. 결국 원청은 일하는 시간보다 교섭 시간에 더 많은 리소스를 빼앗기고 이는 기업과 국가의 경쟁력을 떨어뜨리는 직접적인 요인이 됩니다. 그런데도 법은 원청이 이 모든 협상의 책임을 지라고 합니다. 민노총과 한노총은 환영했습니다. 하지만 주한유럽상공회의소는 이 법이 시행되면 한국 철수도 고려할 수 있다고 했고 한국경영자총협회는 산업 붕괴의 부메랑이 될 것이라며 강력히 반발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삼십 일 주한미국상공회의소도 반대 입장을 공식 표명했습니다. 한국의 글로벌 경쟁력에 매우 부정적 영향을 줄 수 있다며 미국 기업들의 한국 투자 의사가 위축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자동차, 조선, 반도체, 배터리, 철강 등 열세 개 산업단체도 공동 기자회견을 열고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특히 원청이 수천 개 하청 노조와 연중 무휴로 교섭해야 하는 현실을 지적하며 산업 현장이 극도의 혼란에 빠질 것이라고 우려했습니다. 그리고 우린 여기서 질문해야 합니다. 왜 유럽 기업과 미국 기업만 떠나는 걸 걱정하고 있습니까? 정작 한국 기업들도 조용히 떠날 수 있다는 점은 간과되고 있습니다. 이미 수많은 중소 제조업체들이 베트남, 인도, 멕시코로 생산 거점을 옮긴 사례가 있습니다. 이 법은 그 흐름을 더 가속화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흐름과 맞물려 민주당은 현대차와 현대제철에 과거 하청 노동자들을 상대로 제기한 손해배상 소송을 취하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이 중에는 울산공장 점거 파업과 당진제철소 점거와 관련된 이천십 년, 이천십삼 년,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삼 년 건까지 포함돼 있습니다. 법원이 일부 사건에 대해 노동자 책임을 완화하는 판단을 내린 것도 민주당의 설득 논리지만 기업 입장에선 주주 반발이나 경영진 배임 위험 등 쉽지 않은 문제입니다.
노란봉투법이 소급 적용되면 쌍용차 사건처럼 과거 손해배상과 가압류 사례까지 되돌려야 하는 상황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로 인해 자살했던 노동자에 대한 도의적 책임과 배상 요구가 나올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당시에는 합법이었던 조치가 시간이 흐른 뒤 뒤집히는 것, 그것이야말로 법의 신뢰와 안정성을 무너뜨리는 전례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 개정안은 법 시행 전에 발생한 손해라는 모호한 표현으로 소급 범위를 열어놨습니다. 명확한 시점을 명시하지 않았기 때문에 쌍용차 사태는 물론이고 극단적으로는 천구백팔십 년대까지도 소급 적용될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옵니다. 이 상황을 보면 과거 영국의 길이 겹쳐집니다. 산업혁명의 발원지였던 영국은 이십 세기 후반 제조업 기반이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기술 혁신 부족, 경영 전략 실패, 글로벌 경쟁 변화 등 복합적인 요인이 맞물렸고 여기에 강성 노조의 반복되는 파업과 고비용 구조가 결정타가 됐습니다. 강성 노조는 생산성과 유연성을 갉아먹었고 기업 환경을 악화시켰습니다. 그렇게 영국은 결국 제조업 기반을 잃고 공장 없는 국가로 전락했습니다. 한국은 지금 같은 길을 걷고 있는 건 아닐까요? 중요한 건 이 법의 정치적 배경입니다. 이재명과 민주당은 이 법을 야당 시절부터 줄기차게 발의해왔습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은 두 차례 거부권을 행사했고 그때마다 민주당은 노동자를 위한 개혁을 막았다며 목소리를 높였죠. 하지만 이제 상황은 바뀌었습니다. 이재명은 대통령이 되었고 이제는 그 책임도 함께 짊어져야 합니다. 민노총과 한국노총 조합원은 전체 노동자의 십일 퍼센트 남짓. 하지만 이들은 조직되어 있고 투표율도 높습니다. 이재명과 민주당이 이들의 요구를 밀어주는 이유는 단순히 표 때문만은 아닙니다. 이들은 위기 시 거리로 나가 싸울 수 있는 행동력을 갖춘 세력입니다. 표는 불확실해도 투쟁은 확실하죠. 나머지 팔십구 퍼센트의 비노조 노동자들은 조용하고 분산되어 있으며 정치적으로는 덜 조직돼 있습니다. 결국 정치적 이해득실을 따지면 확실한 표와 행동력을 가진 이들을 우선하는 셈입니다. 하지만 다수의 표로 정권을 얻었다고 해서 반드시 다수의 이익으로 정책이 결정되지는 않습니다. 이게 바로 현실 정치의 아이러니죠. 그런데 여기엔 더 깊은 문제가 있습니다. 바로 언론입니다. 민주노총 산하 언론노조는 케이비에스, 엠비씨, 와이티엔, 연합뉴스 등 주요 언론에 깊숙이 뿌리내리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노동 이슈에 대한 보도가 민노총 시각에 경도되는 경우가 많고 비판적 시각은 잘 드러나지 않습니다. 이렇게 언론과 정치가 함께 움직이면 국민은 노조의 진짜 실상을 보지 못하게 됩니다. 결국 이 법이 통과되면 가장 먼저 타격받는 건 새로운 일자리를 꿈꾸는 청년들입니다. 기업은 정규직 채용을 줄이고 계약직과 파견직으로 대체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일자리의 질은 떨어지고 고용은 불안정해지며 정규직 귀족 노조와 비정규직 청년 간의 격차는 더 벌어질 겁니다. 이재명은 선택했습니다. 노란봉투법은 이제 그의 책임이자 그의 정치가 됩니다. 그 선택이 노동의 미래를 위한 것이었는지 아니면 산업 기반을 허무는 일이었는지는 곧 현실이 말해줄 겁니다. 선의로 만든 법이라고 해서 결과까지 선의로 돌아오는 건 아닙니다.
인간의 선택은 언제나 현실에서 검증받아야 하니까요. 저는 전문가는 아니지만 상식을 깊이 있게 생각하고 싶은 사람입니다. 그리고 함께 생각해 볼 만한 주제가 있다면 언제든 제안해 주세요. 함께 고민해 보겠습니다.